어르신들처럼 뭐 이렇게 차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거야? 아유. 뭐야, 빨리 와서 문 열어. <laughs>
저 의사입니다, 내지는. 저 익명을 있습니다.
테이블도 있네, 여기. 테이블 있다. 아.
저 이거 지금 원래 뭐였지? 비행기에서 본 비상자고. 어차피 우리 소개하니까 태극기 나와 이렇게 해서. 우리 어디 가요? 우리 김천 갑니다. 김천 갑니다. 김천에서 뭐 할 거죠? 놀러 갑니다. 맛있는 거 먹으러 갑니다. 낯선 할아버지. 그래, 저기 기차 아니 뭐야 저 차랑 똑같네.
차는 한 시간 한 십 분 걸리잖아.
톨게이트에서
무궁화호가 한 시간 십 분 정도 걸리고, 요건 한 오십 분 조금 넘, 오십 분 정도. 대합실에서 사람 못 만날 일은 없겠는데, 여기는? <laughs> 동네 사람 다 만나는 거 아니야, 여기 오면? 응?
여기서 사람 못 찾으면 바보.
택시 타는 대로 나오래, 택시 타는 대로. 어우, 이거 봐, 대형 트리. 우리 왜 광장 나가고 있어? 택시 타는데 앞으로 가고 있어요.
아니 되게 아담하다. 저기 봐봐 여기 귀엽네.
네. 타, 가서. 나 찍, 찍고, 찍고 탈게.
문 열어! 아, 나 저쪽 타야 되나?
건너타.
안녕하세요.
아우.
아, 오늘 많이 추운데.
자, 오늘 가이드 겸 기사 겸 물주 겸 <laughs> 어?
아, 우리 이런 사이였어?
내가 다 하는 거야?
아, 맞다. 물, 물주경.
어.
어. 아니, 오늘 가이드 겸 기사 겸 물주.
현지인 가이드 김천.
어, 어디로 가?
현지 가이드. 아, 현지 가이드가 우리한테 물으면 어떡해. 진짜 국물 딱 해가지고.
나도 너무 안 가봐가지고.
빨리 내 손 흔들어줘야지.
안 했는데
알지? 소장용이야. 모자 쓰지 마, 모자 쓰지 마. 지금 딱 이뻐.
안 될 것 같은데?
딱 예뻐, 딱 예뻐. 어차피 이렇게 하면 나중에 우리끼리밖에 보는 사람 없어.
어, 나 오늘 연락 없길래 오늘 안 내려온 줄 알았어. 너무 날씨도 춥고.
아유, 예, 약속했으면
아니야, 저 예매했는데 기차 티켓을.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넘어가지. 이쪽에서 뒷길 넘어가는 데 있거든.
세종에 본사가 부사건.
이쪽으로.
대관람차도 있네.
어, 형곡, 형곡동.
야.
그러니까 그게 마지막.
대관람차 운영하네?
진짜 인터넷.
밖에 산이 험해서 여긴 케이블카 탈만 하겠어.
아, 킬로 삼백 미터.
음. 김천은 이런 데가 많네.
대박이에요.
직지사 앞에도 약간 이런 식이잖아요.
어, 대전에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왔다고?
아까 저기 해장국, 해장국인가?
가깝잖아.
거기 수고비가 유명하다더니.
대전 사람들 드라이브 하면 뭐 요 정도.
이어서부터가 이쪽으로 쫙 다.
네, 안녕하세요.
네.
주차 요금 천오백 원 있습니다.
아, 아니.
제대로다. 다음 주에 보러.
가이드 서빙까지.
근데 그래도 아, 알아?
<laughs>
뭐 종류는 뭐 뭐 있어?
그니까.
뭐,
육해공 파전
그러니까.
그, 음, 음,
모르겠어.
해체해주세요.
음,
음.
<laughs>
기다린 거야. 쌤 못 먹는 거 뭐 있어? 없어 있나? 저, 저, 없어요.
음, 그래. 알아서 조심히 올라와. 음. 거칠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니까.
아니, 뭐 내려가면 어차피 뭐.
어?
아직도 산다니까?
저걸 타는 사람이 있어. 타잖아, 이거 지금 몇 명.
와, 눈 이렇게 오는데?
어.
대박이야.
눈 안 와도 못 탄다.
야, 차로 가서 타, 타.
와, 진짜 많이 온다.
뭐 기다리고 있어. 어르신들처럼 뭐 이렇게 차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거야? 아유. 뭐야, 빨리 와서 문 열어. <laughs> 힘들어. 아, 빨리 문 열어.
아, 잠겼어, 잠겼어, 잠겼어. 아, 됐다.
아, 눈 제대로 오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
대전 출발했을 때 정말
저 안에서
강원도처럼 이렇게 깜짝 놀랐어. 운전하다가. 옆에 막 쌓여가지고. 참 예쁘다.
<laughs> 낮술 멤버.
나 그새 또 이런 했잖아.
나 요즘에 이쪽 식당에 가라 밥 안 먹어.
옛날 같지 않죠?
어, 밥 안 먹어.
가성비가.
오래됐어 여기.
직지사 왔습니다. 직지사. 옛날에 여기 한정식 그냥 이렇게 식당 들어가면 가성비 좋아서 대전에서 많이 왔었어.
그렇지. 아, 여기 뭐 제설 작업했나?
모, 모래도 뿌렸네.
어, 제설 작업했나 봐. 어. 어.
여기 되게 좋은데.
지금 저 안에 들어간 게 거기예요.
어.
뭐 이런데 비슷하게 이런 식으로.
어, 맞아.
어? 와.
더라고. 여기 어디가 카페야? 우와.
자리 먼저 잡고.
예쁘네.
어, 그래 주문하면 돼.
음.
어. 아, 저 그냥 카페라떼. 어. 나는 카페라떼.
나나.
어?
아, 틀리잖아.
아?
자기는, 어, 자기는.
아라고?
자기 뭐 할 거야?
아, 점, 아, 진짜?
어, 자기 뭐 마실 거야?
와, 젊은데? 와.
당신 얼굴 한 번에 안 나와서. 어. 됐어 이제. 강아지가 있어?
어, 망고라고 되게 귀여운 애 있어. 화장실 앞에서 나랑 만났어. 나머지 사람들 어디 갔어?
응.
나 저 야경 처음 봐. 직접 보는 거.
나도 처음 봐요.
어, 근데 저쪽이 뭐지?
와.
네? 저 뭐예요, 저기?
그러니까.
잘 모르겠어.
어디?
그러니까 여기 이제 강아지 있어.
강아지.
복실복실하게 생겨가지고.
보고 와야겠네. 나 보면 알 수 있는데.
다리 좀 짧고 되게 귀여워.
안에 있어?
어, 안에 있어. 망고 좋아, 막 이러면서.
저기 있네. 아, 믹스견.
그러니까 맞지. 뭔가 그치?
<laughs> 그냥 믹스견.
그러니까 제가 뭐라고 하기 참 애매해. 몰라.
귀여워.
그래. 뭐가 모르는 미스터리다.
누구보다 밝게 빛날 멍멍이를 응원해.
사람 있나 보다.
음, 여기가, 여기가 숙박동.
그러면 방이 있고 주방이랑 거실이 공유.
아, 여기, 아, 별거 없어. 보니까 온수기랑
응.
음.
전자레인지 정도밖에 없어.
음.
그러면 공유 주방이 있는 거 아니야?
공유 주방에 그거만 있어. <laughs> 그러니까 진짜 안에서 사 먹고, 여긴 그냥 간단하게 뭐 싸와서 그 정도밖에 안 되는.
맞아. 그 정도 될 것 같아.
음.
더 이상 안 될 것 같아.
음.
뭐 고기 구워 먹고 그런 데는 아니야.
그렇지. 그러면 이제 관리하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음.
음, 오. 진짜 해가 금방 진다.
이게 제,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목조 건물인 걸로.
응?
어.
예쁘네.
오,
응.
음.
저수지도 있네. 저수지 있어.
어.
형 김천 사람 아니지. <laughs>
<laughs> 어, 나 못 봤어, 저.
조심해, 저수 조심해. 들어오십시오.
아니, 잡아. 가격도 안 오른 것 같다, 여기.
형 생각보다 대도시에 없는 게
응, 양념
이런 거 많아.
없어.
된장은 되게 좋아한다.
<laughs>
응, 더 있어.
응.
저기 굴집도 있어. 굴 유명한 집. 아, 거기.
혹시 그, 뭐, 선 옆에 거기가 좋은 데인가?
응?
아니지.
어디 옆에?
천 있잖아. 하천.
아, 김천, 갑천.
짠. 자체 모자이크인데 이걸로? <laughs>
이것도 그냥 먹으면 안 돼?
이거요? 아, 뭐, 뭐 내가 내가 배 아픈 거 아니니까 뭐.
안 될라? 자. 나, 나는 있잖아.
김천에서는 이게 많은 거예요?
술이 세서 싫어. 이 사람. 너무 세.
오빠라고 하는데? 어? 오빠라고 하는데?
오빠, 오빠, 이거 얼마 안 되는 거, 오빠.
아니 이게 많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나 키가 또 없어. 어, 방.
여긴 찐이다. 응? 어.
좀 많이 나?
응, 현지화된 게 아니야.
음. 음. 괜찮았어.
응.
음. 없어?
배불러.
아니, 그건 이상.
아 진짜 맛있어.
혹시 식어도 내일 아침 먹어도 돼. 올들은 제일 추운 날. 이쪽.
진짜
김천역입니다. 김천역. 자, 이제 대전으로 돌아갈 시간이 됐는데 일행들이 술도 많이 먹었고
내가 무슨 불안스러워. 안 돼.
아니야, 지금 벗어줘야 돼. <laughs>
나 잡았어. 보지 마라.
잠바 벗, 잠바 벗, 잠바
선생님들 기차 놓칩니다. 기차 놓쳐.
나도 추워.
벗어주라. 팔자 저 팔자 다시 다시.
아니, 근데 이거 불 안 오는 것 같은데?
아니 전원이 꺼져 있는데
에이, 저기 뭘 먹을 모르는데?
여기 있는 따뜻한 거, 따뜻한, 아, 따뜻한, 야.
아,
장난해?
거의 찬 거밖에 없는데?
아니야, 있어, 따뜻한 음료.
두 개만 뽑아.
있어?
아이, 아니 지워줄게 지워줄게.
혹시 니네 차 이거 아니지?
왜?
아홉 시 이십오 분 아니지?
아이 좀 치워봐.
맞아. 왜?
맞아?
치워줄게.
왜?
삼용아.
어, 맞나 본데?
아 치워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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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힐라.
아니 나를 봐야 치워줄 거
왜?
그 이건 아닌데.
아니야. 응. 이제 어, 언제 또 보냐 이래서. <laughs> 형 갈게.
또 연락해.
네.
음. 또 태우면 연락해.
예, 그럴게요.
도착 안 하면 연락 안 한다. <laughs> 아, 시원해. 근데 우리 어디로 가라고? 까먹었어. 그래, 유튜브 가, 유튜브 가, 유튜브 가. 안녕. 저 안녕 한번 들어줘야지. 아, 진짜? 몇 번 옆에 아까?
구 번, 십 번.
구월 십 번, 구월 십 번.
저기 저기 있다. 안녕. 우리 한 삼 년 뒤에 만나. 안녕. 삼 년 뒤에 만나. 아, 너무 웃겨. 와, 이런 거 재밌다.
멀쩡한데?
어, 이런 거 너무 재밌는데?
둘 다?
어. 십 초만 뒤에 저기 대전 도착하면.
자, 대전 도착해서 이제 지하철 타고 집에 갑니다. 알코올 중독자.
집에 갑니다.
음.
집에 갑니다.
<laughs> 자, 기차여행 종료입니다.
아름.
<laughs> 잘 놀았어? 갑시다. 슬레이트 치게?
아니.
기차여행 종료해줘야지.
기차양 종료. 다음엔 더 재밌는 기차로 만날까요?
<laughs> 아는 사람 안 만나고 집에 도착해야 될 텐데 가자.